원하 안녕하세요, 원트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벤트 보스 잡는 거 한번 말씀드리려고 왔습니다. 현재 이벤트로 감시자가 있죠. 그 괴물눈, 빨간 이름의 괴물눈 보스를 잡으실 수가 있는데요. 일단 제가 홈페이지 보여드릴게요. 아덴의 감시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덴의 감시자 이렇게 시간이 나와 있습니다. 각 시간대별로 출현하기 때문에 이 시간 맞춰서 사냥을 하시면 되는데요. 또 이렇게 보시면 출현 지역이 따로 나눠져 있습니다. 몽환에 나가는 지역 내 2마리, 상하탑 전층, 오만탑 전층은 각 층별마다 2마리씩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거든요. 무소과금 분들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지하감옥 1, 2, 3층에 각각 2마리씩 총 6마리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 나와있는 시간대별 대기를 하셔가지고 아덴성을 먼저 공략을 하세요. 가장 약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 다음에 에번트나 저주받은 세이레노 같은 경우는 너무 몹이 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좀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서버마다 이렇게 또 황금사원 가시는 분들 계실 거고 아닐 거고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씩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아덴의 감시자 이 눈알 보스를 잡게 되시면 경험치도 두둑하고 그리고 아이템도 괜찮게 나옵니다. 저도 지금 현재 균열의 귀걸이 상자를 2번 먹어봤고요. 탈리스만 조각 상자 1번 먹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벤트 고급 변신카드, 마법 인형 카드도 같이 이렇게 나와요. 이 중에 하나만 나오는 게 아니라 또 막 그냥 하나씩 하나씩 떨어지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나쁘지가 않습니다. 지금 화면 보시면 저는 지금 이벤트 고급 변신카드 이렇게 마법 인형카드 모아가지고 또 만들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제작을 합니다. 이거 바로바로 한 장 두 장 모으셔가지고 5장 모이시면 6회권으로 무조건 바꾸세요. 11회권 아닙니다. 6회권으로 무조건 바꾸시면 10장 모이면 총 12장을 얻어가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 꼭 알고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어쨌든 이거 감시자가 굉장히 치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소과금 분들은 지하 감옥 1, 2, 3층에서 대기하셨다가 바로 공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벤트 보스이기 때문에 누가 먼저 치든 상관없습니다. 이벤트 보스인데 누가 친다 해서 매너상 비켜줘야지 말아야지, 이거는 개인 차이겠지만 일단 이벤트 보스잖아요. 보스라고 생각을 하면 다 같이 치는 겁니다. 저는 그렇습니다. 어쨌든 그 부분에서도 이렇게 중립분들은 조금 마찰이 생길 수도 있긴 하겠지만 잘 조금 조율하시면서 플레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간략하게 이벤트 보스 2주 동안 현재 진행 중이니까요. 최대한 참여를 많이 하세요. 경험치도 굉장히 많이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다음에 좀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하고요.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만 원바이.